안녕하세요. 용용T의 박용숙입니다. 오늘은 제 제자가 브람스 파가니니 바리에이션 book 1을 처음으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아마 주제하고 바리에이션 1을 레슨하면서 이렇게 기본적인 테크닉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 스트레칭 한번 하고 갈게요. 해서 네, 어깨를 돌리고 어려운 대곡을 갖고 왔어요. <laughs> 주제부터 한번 볼게요. 너무 빠르지 않게 한번 쳐볼게요.
네.
네. <laughs> 이게 너무 빠지지 않게 하고, 자, 그러니까 소리가 조금만 더 컬러풀하게 됐으면 좋겠고, 얘가 이 소리가 아주 좀 간결하고 되게 좀 심플하지만 정확하게 되게 깨끗하게 쳤으면 좋겠는데, 그게 지금 잘 안 되는 거 보니까 이게 레가토인데 그래서 손목의 유연성이 없어요. 지금 얘가 이렇게 손목이 지금 똑같거든요. 볼까요? 조금만 더, 자, 앵글 잡고, 그렇죠. 편안하게 어깨 내리고, 다시 이게 보세요. 이게 이렇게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정말 손가락으로 치기가 쉬워요. 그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손가락으로 치거든요. 그게 아니고 바바비바 손목이 나다라리라 보세요. 다시 바바바바바 어라리라. 그리고 자, 4번, 5번은 되게 약한 핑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반드시 이 팔이 뒤에서 이렇게 서포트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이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두 번째 핑거에 하나, 둘, 세 번째 관절이 이게 중력 지점이에요. 그래서 얘가 정확히 세워져 있어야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내뿜어서 전달, 전달, 전달해야 돼요. 근데 지금 2번이 얘가 무너져서 치고요.
네.
그 다음에 4번은 내가 4번 이거 정말 꿀팁이라고 알려줬죠?
네.
4번은 약하기 때문에 얘가 정말 안에 들어가서 치면 훨씬 쉬워요. In and out 할 때 in 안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3번은 가장 이 머리랑 가장 멀기 때문에 얘가 안 치는데 제대로 안 치는데 치는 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의식적으로 연습할 때 조금 더 깊게 눌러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이러한 기본적인 원리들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가 좀 거치게 들려요.
네.
거기만 해볼까요? 오른손만 해볼게요. 호흡하고 다시.
네.
자, 우리 그 앞 연필 있죠?
네.
연필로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니, 자, 이거 아니고 repeat이니까 이 건반 안에서 해볼게요. 그렇지. 그 소리 되게 좋은 소리예요. 그대로 핑거로 치세요. 그렇죠. 그래서 바바바, 응? 다시. 자, 근데 두 번째가 자, 두 번째에서 완전히 풀듯이. 그렇지. 자, 지금 보여요? 얼마나 자유로운지 보여요? 자, 서클 그려보세요.
네.
그렇죠. 이게 이렇게 걸어야 돼. 응? 그렇지. 좀 더. 어허. 힘 풀고. 그렇죠. 이 소리야. 바바바비바. 좀 더, 아니, 여기서 자꾸 이렇게 봐봐. 이렇게 치거든?
네.
그게 아니고 풀어야 돼요. 네. 자, 이 연습도 좀 하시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게 안 돼요. 편안하게 여기 좀, 네, 4번 연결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3번이 연결 안 돼요. 자, 잘 모르겠으면 다시 연필로 잡고, 어허, 가세요. 그렇지. 그대로. 다시 조금만 더 깊게. 그래서, 바바바비바바. 그 손목에 내비게이션 쫓아가요. 핑거가 갈 때 손목에 쫓아가서 내비게이션 역할. 다시, 다시. 자, 내리고 노래하면서. 자, 달라도 실라.
도시로 라도시로.
스탑하지 말고. 다시. 자, 자. 얘가, 그냥 우리 지난번에 이게 이리 오너라 저리 가거라 하듯이 이건데, 지금 자꾸 너무 높아요. 예, 예. 어허, 어허. 그렇지, 그렇지. 그게 끝인데 자꾸 이게 이렇게 쳐가지고 소리들이 울렁거렸어요.
네.
갔나? 이해 갔나요?
네.
네. 자, 이거는 이제 이 레가토 이거 원리만 이용하면 어렵지 않아요. 근데 그 원리를 잘 지금 터득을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집에 가시면 이 원리를 터득해야 돼.
네.
터득을 한 다음에 내 걸로 만들어서 어디도 안 없어지게 해야 돼. 이 근육이.
네.
자, 지금 뭐가 문제였어요?
손목에 내비게이션이 없고 2번 손가락이 계속 무너졌어.
그렇죠.
전달이 안 돼요.
그리고 얘가 이거야. 이게 이리 오너라 저리 가건데 너무 높게 너무, 자, 지금 이게 항상 이렇게 자연스러운 건데 너무, 너무 많이 움직였어, 지금까지. 그거 하나 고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난 지금 마음에 안 드네? 보세요. 베러. 아, 자, 근데 지금 뭐냐면, 그러니까 라밀라, 라밀라, 라밀라. 자, 얘가 여기서 이게 전달이 안 돼. 작게, 작게, 쉬. 더 작게. 자, 이거 잡고 5번 잡고 밑만 해보세요. 다시 미 잡고 다시 5번. 그래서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말한 도피점 해보세요. 그 다음에 도피점하고 여기 바닥까지. 그렇지. 그렇지. 호흡하고. 그렇지. 그렇지요. 어허. 아, 그런데 이제 좋은데 뭐가 자꾸 빠지냐면, 그러니까 이 연습하세요. 3번 핑거가 지금 조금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큰 문제가, 그러니까 뭐 problem이 아니고 matter. <laughs> 그러니까 이걸 좀 저거 신경 써서요. 3번. 그다음에 다시. 그래서 어허, 어허, 베러. 그렇죠. 이게 도피점 바닥, 도피점 바닥. 그 다음에 그래서 봐. 그 다음에 자 3번 핑거 해보세요. 3번 가운데 손, 이거 3번으로 치죠.
네.
자, 이거를 치지 말아봐요. 치지 말으면서 이렇게 살짝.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번. 그렇죠. 우리 이거를 한번 이렇게 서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좋아요. 자, 그래서 이때 움직일 때 우리가 손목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얼마나 자유로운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하지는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살짝만 해서 해보세요. 다시. 자, 우리 보세요. 이게 이렇게 돌다가 했잖아요.
네.
이게 지금 이게 대고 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대고 이게 자 준비는 하지만 그 전에부터 어디서부터 계속 온 거야. 자, 대고서 우리가 이게 항상 준비가 필요해요. 우리 오케스트라도 보면 그 conductor가 따라란 따라란 하잖아요. 근데 이 준비를 지금 잘 못 하시고 계셔. 따라란. 그러니까 되게 이거 곡이 지금 따라 따라리라라 따라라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경쾌하고 굉장히 선명하잖아, 분명하게. 그러려면 얘가 근데 처음에 이제 이렇게 시작해버리면은 계속 이렇게 축축 처지게 가는데 one, two, one. 조금 더 살짝만이에요. 그러니까 손끝이 굉장히 견고해야 돼요. 손 줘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저기 동생이랑 <laughs> 좀 이렇게 사이좋게 <laughs> 이거 당기면서 터치 저쪽 왼손도.
네.
그렇지. 이렇게 당기면서. 그렇지. 그래서 돌려보세요. 손끝은 엄청 견고해야 돼요. 그리고 팔은 엄청 자유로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strength와 flexibility 이게 있어야 돼요. 이해 갔죠?
네.
그래서 요거 자, 그래서 그냥 여기 좀. 그래서 해볼까요? 밀착해서. 이거 이제 좀 왼손도 마찬가지야. 왼손도. 자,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게 여기서 이제 우리가 in and down 포지션이 들어가야 돼요. 자, 자, 그다음 그리고 봐봐. 여기는 이제 Y 키예요.
네.
근데 여기는 어디야? Black key가 좀 섞였죠.
네.
Black key랑 여기 그냥 심플하게 갔지만 조금, 아주 조금, 조금만. 그러니까 뭐 하라 그러면 너무 오버해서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만 올리세요. 그렇지. 그래서 바닥까지 다 놓으면 그렇지, 그렇지. 예, yes. 그게 자, 그게 왼손. 응? 응. 자, second에 우리 돌려볼까? 예, 중력 지점이에요. 잘 잡고. 응? 응. 그러니까 양손 다 따로 연습해서 특히 이제 1대 3으로 얘 한 번 하면 얘 세 번, 얘 두 번 하면 얘 여섯 번.
네.
우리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왼손 컨트롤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 연습 따로 반드시 해주세요.
네.
그 원리를 이용해서 가요.
네.
지금 아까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어. 다시 가볼게요. 처음부터. 좋아요. 페달. 아, 그렇죠. 자, 우리가 포르테 했어. 그러니까 소프트 페달 밟지 말고 피아노는 더 가고 like staccato, finger staccato. 그러니까 이거 finger staccato를 하는 거를 staccatissimo라고 그러거든.
네.
정말 근데 여기서 이게 아니라 항시 손목 내비게이션 쫓아가야지. 이 손가락이 어디 가냐에 따라서 손목은 쫓아가야 돼. 그게 지금 안 돼요. 어허.
아, 그 다음에 4번 finger 안으로 들어가서 치고. 이거 정말 정말 꿀팁인데 자꾸 안 하네. 더 세우세요. 네, 여기 세우세요. 여기 해보세요. 해보세요. 어허, 저, 오케이. 지금 좋아. Yes! Yes! 리, 그렇지.
알겠어요.
끝! 그 다음에 올라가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리 했잖아.
네.
그러면 아주 조금만 가요. 지금 또 가라갔더니 막 이렇게 가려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미, 미. 그러니까 항상 너무 오버하지 말고. <laughs> 자, 리, 리.
뭐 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자, 리 했잖아요. 자, 리, 리. 항상 이렇게 친 다음에 small hand가 내가 이렇게 작은 손이에요. 이 말은 저 relax 잘 되어 있어요. 안 그러면 미, 미. 우리가 평소에 이러고 있지 않잖아요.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평소 제스처가 항상 들어와 막 들어갔죠.
네.
미, 미. 그렇죠. 그러면 이제 가서 얘가 이제 어디까지? 긴 여행을 떠나. 여기까지. 근데 멀리 가는 것 같은데 사실은 왼손 여기만 움직이면 돼.
오.
근데 우리 제자, 사랑하는 제자님은 <laughs> 여기까지 이거를 생각한단 말이야.
네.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데 가장 가까운 걸 찾아야 돼. 라, 자, 미, 리. 자, 이거 봐봐. 여기 왔어? 그 다음 얘는요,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 사실 여기가 아니고 가서 이 포지션을 잡아요. 미, 미. 그 다음 가서 하면 돼요. 자, 미, 미. 다음. 그 다음에 얘가, 그러니까 얘가 너무 이게 뭐지? 이게 힘이 없으면 안 되고 탁 이렇게 딱. 여기는 조금 아주 더 쿠션보다도 조금 더 약간 fingertip에 가깝게. 그리고 왼손, 자, 왼손이 자꾸 여기가 무너져요. 그러니까 옛날에 처음에 왔을 때 많이 무너졌었는데 지금 많이 세우긴 했지만 더 세워요.
네. 네.
자, 여기 5번부터.
네.
자, 역시, 자, 이것도 역시 아까 삐뽀 삐뽀 연습했나? 우리 지금 여기서요?
알겠어요.
이거 이 로테이션 삐뽀. 여기서 이거 삐뽀 삐뽀 여기 라미라리. 이거 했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봐봐. 이 감각을 쳐보세요. 도피점까지만. 자, 5번 잡고 그다음에 여기 도 살짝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살짝. 그다음에 바닥. 그래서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귀찮더라도 좀 귀찮은 작업이긴 하지만 이거 한 번에 다 해놓잖아요. 오늘 가서 maybe 한 뭐 20분만 내가 머릿속에 계속 각인시켜 놓고 하면은 다시는 연습 안 해도 될 수 있어. 근데 이걸 귀찮아서 또 까먹어서 연습 안 하면 매일 해도 안 돼요. 할 때마다 또 올 때마다 나한테 또 이렇게 싫은 소리 들을 수도 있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가서 이거 막 감각. 또 그다음에 받아서 해볼게요. 그 다음에 람바 람 얘 봐, 람바 이러면 이제 손이 굳어요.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람바 2번을 할 거죠. 그럼 자, 우리 왔다 갔다 한번 해볼까? 자유롭게. 자, 여기 자, 중력 지점 잘 잡고 그 다음에 또 한번 그렇죠. 해서 아, 여기 무너졌어요. 아니, 봐봐. 이게 아니고 내가 말하는 건 in and out이야. 이러면 소리가 되게 답답한 소리가 나. 근데 자유로워야 돼요. 뭐, 자, 그다음에서 이런 소리가 안 나도 아주 타이트하게 랄라리라라 랄라. 그러니까 그렇지. 노트 사이에 공간이 없어야 돼. 랄라라라라 이래야 되는데 지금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
네.
랄라리라라 따라리라 따라 그렇지.
아,
그 다음에 라리라라 자 라리라라. 그 다음에 이미 이렇게 손목이 쫓아가야 돼요. 내부의 내비게이션 손가락을 쫓아가서 어떻게 만들어. 그렇죠. 버버버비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이렇게 지금 16분음표로 짧게 나오잖아. 그런 것들은 반드시 여기가 지금 딱 견고하게 더 세워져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치거든. 3번 핑거, 3번 핑거, 안 쳐. 그렇죠. 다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2번 무너져 있어. 내려라, 다시. 다시. 그렇죠. 자, 이렇게 쳐요. 지금 안 쳤는데 뛰어버려. 자, 이렇게 쳐요. 이렇게 쳐. 이게 아니고 다 친 다음에, 다 친 다음에. 어허. 그렇지. 조금 빈약한데, 집에 이거 이제 다 이해했기 때문에 오늘 가서 정말 2시간만 딱 이 팀 오늘 배운 거 하나하나 되게 머슬, 이 메카닉한 거 연습하면 다시는 나한테 이거는 레슨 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지금 이해를 하니까.
네.
해보세요. 딴. 마음에 안 들죠? 뭐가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이게 참 처음에 잘 안 됐던 것들이 안 돼, 잘. 더 고치세요. 해봐. 보세요.
같이 됐어요. 괜찮아. 이제 같이 가볼게요. 양손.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팔로. 그 다음에 잘했는데 라, 라. 그리고 항상 치기 전에 내가 어떤 소리를 낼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어야 돼.
네.
그래서 라란 딴다라리라 우리 노래하지. 라란 딴다라리라라 해야 라란 딴다라 이런 소리가 나거든.
네.
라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란다라리라라 이러면서 우리 두 번째 repeat 갈게요. 그게 지금 이걸 못 푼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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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라다라란 딴 이건데 라다라란다 이거 주체를 못했어. 이거 조금 개념 라다라란 딴 해볼게요. 라다라란. Much better. 아까보다 훨씬 더 캐릭터가 좀 살고 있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지금 딱 하나도 딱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제 너무 이제는 이제 이게 좀 익숙해지면 이게 지금 많이 우리가 올렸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좌우 운동하면서 그러니까 빨리 밀착해서 가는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요.
오케이, 좋아요. 지금 처음 레슨인데 빨리 잘 알아듣고 <laughs> 해줘서 고마워.
네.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어요.
<laughs> 아니, 내가 아니야. 머리가 좋아서 그래. 우리 제자님이.
아이고.
<laughs> 그래서 알겠죠?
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조금 더 팁, 요거 가까운 거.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 야, 이렇게 해서 잡고요. 네. 자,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엄지 눌러요. 또 세컨, 3번, 4번, 또 5번. 네. 이렇게 해서 손끝의 힘이 길러줘야 돼요.
네.
그래서 뭐 막 이런, 사실 사람 보면은 막 우리 옛날에 막 이런 피스톤 운동 막 했거든. 막 동전 올려놓고 동전 떨어뜨리면 맞고.
네.
<laughs> 이런 연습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손 다 나가고. 근데 지금도 아직도 뭐 이렇게 배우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가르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다 내가 배운 대로 가르치고 내가 아는 대로 가르치는 건데 지금 예, 이런 운동하면 안 되고 항상 손가락은 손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손은 손가락을 갖고 있고 그래서 항상 같이 이렇게 하나의 유닛으로 한 개로 같이 가야 돼. 온몸이 더 같이 가고. 오늘 요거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바리에이션 1 할게요.
네.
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